안녕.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 켜죠. 어색해 죽겠네. <laughs> 저는 공부하러 집, 저희 아파트에 있는 공부하는 곳으로 갈 거예요. 이번 주도 헬일 거예요. 그래서 <laughs> 손이 꺾일, <laughs> 손이 꺾일 것 같아. 하라는 공부는 거의 안 했거든요, 리딩 위크 동안. 진짜 이것저것 너무 바빴고 리딩 위크 초반에는, 후반에는 그냥 너무 기운이 없어서 맨날 쉬었어요. 이제부터 헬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십 분 동안 딴짓을 한 번도 하지 않을 거야.
이십오 분? Make it thirty.
너 지금이 오야. 응. 탕을 먹어야 되나?
나는 탕 먹을 거야.
어?
나는 탕 먹을 거야.
<laughs> 순댓국 먹을까?
순댓국 맛있겠다. 염소탕이 설렁탕 곱창 먹고 싶다.
그치, 나도 그 생각했다.
소주하고.
그치. 아! 이거 또 오자. <laughs> 밤에 또 오자.
그래서
아, 애 학교 때문에 토론토로 올라오시는 거야?
응.
음.
그래서 알아보더라고. 엄마 엄마 말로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비스 온타리오를 갈 일이 있어서 나왔어요. 근데 지금 카메라를 킨 후에 든 생각인데 잠바를 안 입었네요, 제가. <laughs> 갈수록 정신을 놓고 있는 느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이렇게 요새. 아이고, 이걸 며칠 전부터 갔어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서 못 갔거든요. 어, 오늘은 꼭 가야겠다 이러고 봤는데 곧 있으면 닫는 거예요, 거기가 문이. 근데 거기가 줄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못 간 이유도 기다릴 그 시간이 없었거든요, 요새. 그래서 오늘 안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갑자기 생각난 김에 <laughs> 공부하던 다 내팽개치고 집 가서 역,
Transfer complete.
집 가서 여권만 챙기고 갑자기 나왔어요. 빨리 가겠습니다. 사람이 제발 없길. 과연 사람이 많을 것인가? 굉장히 수동적인 시스템으로. 저는 여기 올 때마다 항상 몇 시간씩 기다렸는데 오늘은 되게 한가하네요. 다행이다. 아, 또 파랗게 나오네. <laughs> 공부하다 너무 집중이 안 돼서 잠깐 바람 쐬러 나왔어요. 음... 저녁 약속이 있어서 한 두 시간 정도 더 할 수 있는데 두 시간 동안 정말 딴짓을 한 번도 안 하려고 합니다. <laughs> 아마도. <laughs> 혼자 살아본다면. 아이, 정말 귀찮네 우리. 안녕. <laughs> 굉장히 근본 없는 각도죠. 그러니까 그레이 렌즈 끼는 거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사실 문제가 제가 끼던 렌즈가 아니에요. 얘가 제가 끼던 게 단종이 됐다 그랬나? 그래가지고 뭐 비슷한 거 같, 같은데 이게 이름인가? 바비 바비파 바비 바비파투?
근데 느낀 거, 저 진짜 엄청나게 오랜만인가 처음인가? 로 파운데이션 끝냈어요. 한 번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땡미라클 많이 쓰시잖아요, 한국에선. 저는 그거 별로 그냥 안 땡겨서 옆에 있던 이 친구 샀는데 땡아이돌 음... 나쁘지 않아요. 일단 뭐지? 금요일날은 제가 금요일날에 업로드를 하거든요, 영상을. 근데 금요일날은 음... 친한 언니, 친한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그걸 갔었고, 그리고 음... 그렇게 놀고 와서 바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bridal shower를 갔어요. Bridal shower는 곧 결혼하는 친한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랑 이제 친구들이랑 해가지고 신부가 되는 걸 축하하는 그런 파티 같은 걸 했는데 네, 저희는 그걸 이박 삼일 정도를 했어요. 그래서 약간 여행처럼 호텔에서 하루 어, 방 잡고 파티하고, 그리고 다 나이아가라를 가가지고 거기서도 호텔 잡고 하루 놀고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며칠을 놀고 왔거든요. 어쨌든 신부 대런이 진짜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너무 재밌게 놀고 왔거든요. 진짜 제가 이박 삼일 갔다 왔는데 너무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마지막 날이랑 다음날 돌아오고 다음날까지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떠들고 와가지고 문제는 <laughs> 문제는 이제 놀면서 시작됐죠. 파티를 갔다가 이제 더 놀러 나갔었는데 핸드폰을 제가 분실을 한 거예요. 분실이 아니지, 도둑 맞았어요, 핸드폰을. 제가 진짜 핸드폰을 잃어버린 적이 없거든요. 저는 항상 저는 휴대폰을 많이 보고 자주 쓰는 편이라서 항상 손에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잃어버린 적이 진짜 한 번도 없는데, 와 진짜 머리가 새하얘져가지고 같이 놀던 언니 한 명도 똑같은 곳에서 당한 거예요. 그래서 하, 핸드폰이 없는 그런 즐거운 <laughs> 여행을 하다 왔는데, 요새 핸드폰이 사실 사진만 찍고 이런 것도 아니고 진짜 그 안에 뭐야 신용카드 정보라든지 아니면 제 뭐 개인정보도 너무 많이 담겨있고 그래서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랬는데 다행히도 훔쳐간 놈이 바로 뭐지? 리셋을 시킨 것 같아요, 초기화를. 그래서 돌아오고 다음날에 바로 핸드폰을 사러 갔어요. 그래서 뭐 잘 됐다 싶어서 <laughs> 아이폰 에잇 플러스를 구입을 했어요. 어쨌든 사실 뭐 여러 가지 일은 더 있었지만 그게 가장 큰 제 손실이자 이벤트였죠. 하, 그 친구의 기억은 많이 잊었답니다. 이번 주가 진짜 죽음이라서 제가 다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할 수 있겠죠? 전 강하니까요.
아, 이거 안 버렸구나. 제 복권의 흔적입니다. 저는 인생 한 방을 좀 노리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이 년만 더 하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데 <laughs> 과연? 저는 여기서 하다가 좀 질리는 거예요. <laughs> 요새 맨날 같은 데서만 하니까 좀 질리고 그래서 그냥 오랜만에 카페 가서 하려고 나왔는데 오늘 바람이, 오늘 진짜 기온이 높거든요? 십이 도? 제가 좋아하는 샌들을 신었는데요. 바람 부는 것만 보면 지금 그냥 <laughs> 어그부츠 신어야 될 바람인데 날 좀 풀렸다고 사람들 카페 테라스에 앉아있네요. 나도 그냥 저기 앉아서 쉬고 싶다.
만나고 있었던 거야. 너무 싫다는 거야. 공항에 식당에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내가 아까 그 말한 거 있잖아. 마약 그거 마약 아까 그 호주 그거 그랬더니 네 가방에서 터진 거야. 마, 마약 그런 게 아니다. 야. 그러니까 푸른이랑 그 형도 더, 더, 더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고. 진짜 많이 먹었어. 근데 민정이도 소연이랑
이거 너무 불편해요.
진성이랑 또 달라고
충전해야 되는데 동시에 못 듣잖아.
말해줬거든. 싸웠어 민정이랑 한번. 그것 때문에. 어, 어. 네 명이 더 있었는데
애플.
같이 살자 그랬다고 하네.
나 언니 본 것 같아요, 여기 아래서.
예, 나 여기 저기서 머리 여자 긴 여자가 앉아.
나? <laughs> 나지. 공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름이 뭐야?
아, 너무 부끄럽잖아. <laughs> 공부하기 싫을 때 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집 닦고 있어. 공부하기 싫은 시간.
어.
그럼 지금도 계속 뜸뜸이 올려?
음.
두부 먹어볼래?
음.
숟가락 되게 특이하게 들고
밥이 안 나오고 두부만 나오네.
숟가락 이렇게 들어? 아, 뭐 먹어. 이렇게.
똑같이 들잖아.
아, 나 이렇게 들어.
아, 나 따라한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들어요, 언니도? 응? 어떻게 한 손으로 들지?
뭐야?
응.
안녕하세요. 저는 벌건 대낮부터 피자를 시켰습니다. <laughs> 열두 시 이십팔 분? 이십육 분. 너무 자연스러워지는 듯한 브이로그. 무료 배송을 <laughs> 오 분 남겨두고 왔어요. 얘는 치킨, 미디엄 피자. 오, 기분이 되게 맛없게 나오네. <laughs> 아, 정말.
Arriving at North York. Right.
<laughs> 안녕하세요. 지하철에서 화장을 하려 했는데 나름 막바지 공부한다고 못했어요. 로션도 못 발라가지고 로션 들고 왔어요. 그 여행용. 아니 무슨 시험을 여덟 시에 봅니까? 진짜 배고파. 맥도날드 먹고 싶다. 다 식었어요. 요새 밀가루를 너무 먹었더니 너무 밀가루 맛이 싫어서 이거 하나 뺄게요. 수업 끝나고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그 저번에 눈 와서 못 만났던 고등학교 때 친구 만나러 가는 건데 진짜 오랜만에 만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친구 만나서 놀 그럴 시기가 아닌데 오늘 안 만나면 진짜 언제 볼지 모르겠어서 보러 가는 중이에요. 날씨가 왔다 갔다.
너무 추워서 잠깐 들어왔어요. 토론토 살면서 여기 처음 와봐. 여보세요? 너 어, 어디야? 어, 신현우 건너서 와. 나, 나, 나 나갈게 그러면. 뛰어! 가, 저기요, 가방밖에 안 보이는데요?
아, 그게 내 뱃살이 아 너무 힘들어.
이 뭐, 머리, 이 컬은 뭐야? 파마했어?
파마했어.
왜? <laughs>
나 그리고 겨울쯤에 했는데.
어제 한 거 같은데? 빨리 반갑다고 해. 빨리 반갑다고 해.
아,
친구 오랜만에 봤는데 반갑다고를 안 해?
네가 머리 <laughs>
아, 머리밖에 안, 머리, 나 머리밖에 안 보였어. 아, excuse me. 기다리. 네? 카오소이가 맛있고. 밥이나 먹어.
저번에는 뭐 먹었어?
저번에 이거랑 얘랑 무슨 밥 위에 고기 얹어져 나오는 거? 그런 거 먹었던 것 같아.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응, 이거 맛있는데?
그래? 영국 딱 오래 갔는데.
어, 그때 좋지.
따뜻했어. 근데 좀 추워.
다행이다.
가끔 추울 때 있어. 자기 옷을 막 환절기라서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 이게 대박이야. 이거 광, 광합성이야.
여기 이마가 너무
나 어때? 야, 진심 한여름인데 여기는? 예. 꼬노미야끼.
내가 있어서.
어디?
아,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 기억이 안 나.
야, 거기는 와일드윙 이런 거 없어?
있긴 있는데 와일드윙이 있어.
세인루이스는 없지?
세인트루이스는 거기 뭐지? 거기. 제일 가까운 게 거기 아니야? 갤러리아 있는데.
아, 거기 있어?
난.
<laughs> 이거 너무
난, 난 계속 그쪽밖에 안 보고 있어.
이렇게 돌려줘.
<laughs> 음.
이거 맛있어. 술 안 가.
도수도 별로 안 높았을걸? 친해? 너희 왕따 아니야?
나
직장 내 왕따 당하면 안 된다.
왕따는 아닌데, 어, <laughs> 뭔지 알지?
베프는 아니야? <laughs> 뭔지 알아. <laughs> 왕, 그치?
아, 왕따는 아니야. 왕따는 아닌데.
아니야, 왕따 아니면 된 거지.